저희는 여기 진천 더빌리지 캠핑장에 C 7번, 8번의 자리를 잡았는데 바로 앞에서 view가 이렇게 보여요. 너무 좋죠. DOD는 거의 1년 만에 치는 거라서 헤맬 줄 알았는데 잘 치네요.
독한 유튜버죠.
오.
너네 맥주 남은 거 하나 없어?
전 지금 테이블이랑 의자를 완성했는데 워낙에 손재주가 없어서 평소에도 잘 도와주진 못하지만 지금 제가 또 임신 8개월이다 보니까 거의 쉬고 있어요.
이 고독한 여인이 있어 여기.
<laughs> 아니, 나 쉬고 있는데 고독하다 그러면 어떡해.
뛰어버렸어.
이건 충일이 텐트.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는 유정이네 텐트. 그리고 이거는
아, 이거 뭐야 이거?
우리 텐트. 왜? 어? 엄마자?
네, 아 이거
뭘? 헐.
원래 이거 하고 딱딱딱 해야 되는데
그거 녹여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이터로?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가지고 있기는 해.
아, 그냥
근데 우리는 그때 산 거 큰 전구 한 번도 안 썼는데 깨져버렸어 다.
그니까.
깨져버렸어.
조명 달면 밤에 진짜 예쁘겠다. View 엄청 좋죠?
판으로 해보죠. 그냥 이런 껍데기 다 있는
2월인데 날이 풀려가지고 밖에서 첫 끼니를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아, 강아지 텐트 너무 귀여워.
이런 식으로.
충이!
아, 나 근데 그거 흰 게 더, 이거 더 웃긴 거 창문도 다 있어, 여기.
그러니까 너무 디테일해.
어, 근데 언니 메쉬 창은 없어.
<laughs> 귀여워.
아, 이거 어.
외신 없어? <laughs> 오, 구황작물 너무 좋아. 김치 빠질 수 없죠. 그리고 오늘은
위로 안 가지?
만두전골을 먹습니다. 간의 수공업을 시작합니다. 그 잘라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잘라서 하자.
아, 이 크기는, 아, 봤어?
4등분 하자. 이거는 익을 수 없어.
호일 없어?
4등분 해, 4등분. 어?
호일 다 썼어?
<laughs> 감자 줘봐.
이거 잘 써야 돼.
그래서 크기 줘봐. <laughs> 왕감자.
아, 나 지금 감자 보고 깜짝 놀랐어.
고구마? 간식?
그냥 이대로 둬야겠다.
충일이 고구마 먹고 산책 갈까?
안 할 거잖아.
거짓말하지 마요, 언니.
<laughs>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약간 이쪽 방향으로 다 안 돼.
말 잘 들을 거예요?
저거 제목이 있어.
그 반대.
충일이가 김소를 무는 이유.
빼기면 바닥에
짠!
짜나자잔.
뭐 자기가 하나씩 먹어?
그거의 와인.
근데 이게 로우 칼로리고 되게 맛있어.
이만큼만 마시자. 그냥 커피 안 마셨으니까.
여기 단무지랑 언니 이거 다 있어.
맛있어.
뭐.
응.
맛있다.
저번 선생님은 술, 담배, 마약 빼고 다 해도 된댔어.
술, 담배 말고.
<laughs> 감자 찌르는 거야?
너무 못 온.
응.
아니 20분밖에 안 되는데요?
내 크기가 커서 잘 안 익을 것 같아.
찔러 막 푹 찔러야 돼, 강철아.
아니 이거 푹 찌르면 제가 다 들어갈 것 같아.
아니야. 푹 찔러야 돼. 용기를 내.
장갑 누가 끼고 있잖아.
녹화잖아요.
<laughs>
그거는 칼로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안에 설탕.
익었을 것 같아.
설탕?
여기. 아니, 여기 안에.
어?
색깔 봐.
이거?
이거지?
익었네.
이거잖아.
오.
익었네. <gasps> 진짜 맛있겠다.
잠깐만.
잘했다.
설탕을 먹어야 돼.
와, 고구마, 아니, 감자, 아니, 아니, 떨어졌어.
감자는 설탕이지. 감자도 소금 뿌려 먹는 사람 있나?
이거 나 뿌려줘봐.
응.
어디서 알람이 이거.
아니, 여기다 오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맛있겠다. 어때?
바지에 흘려서.
맛있어, 맛있어.
이랬는데 이거 설탕 아닌 거 아니야? 맞지?
하오리안. 아, 핸드폰 뭐.
아니, 그 레시피에 파가 있다니까?
무슨 레시피에?
없어요.
그 들기름 계란 후라이.
아,
없어요.
아, 파기름 내서 하라고 그랬어, 들기름으로.
그냥 파만 썰어서 올려도 뭐 나쁘진 않은데.
텐트 치고 첫 끼 먹고 산책했는데 해가 졌어. 2월이라 해가 짧긴 짧다.
5개 해볼게요.
아니 뭐 계란 후라이 일반 계란 후라이가 아니야?
이렇게 안 하면 이게 안 돼.
조심해, 너 혼자로 여기 있어, 불안해.
오, 이걸 누가 먹는 거야?
응.
우리가.
우리가요.
아,
왜요?
왜?
나는 이게 <laughs>
충일이가 혼자서. <laughs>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언니?
아, 충분히 좋아요? 아, 나는 이게 그러니까 인당 이렇게 하나씩 해주는 건 줄 알았어.
아,
아.
네, 아허.
조금 더 올려도 되겠다, 이제.
어허.
충일이도 음료수 먹고 싶어요?
됐어, 됐어.
이거 뭐야, 어디서 인스타에서 봤어?
정말 아저씨.
백종원 레시피야.
어허. 그러면 실패하지 않겠다, 그치?
대한민국의 요리사.
아, 요즘에 나트랑에서 명동이가 자기 상반신 나온 거 너 고소한대.
야, 맞아.
구독장 날려!
<laughs>
날려, 날려!
아니, 어?
완성.
물티슈 없나 혹시?
물티슈?
그냥 계란 후라이 맛있는데?
노른자랑 이걸 한 입에 노른자랑 같이 넣어야 되니까.
아, 한 입에.
응.
짠.
기름을 넣어줘야지.
이게 흰자만 먹으면 들기름 때문에 느끼하고, 끝에만 먹으면 짠데, 이게 같이 먹어야 딱 그 맛이 난다.
응.
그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하는 거 맛있어.
계란 먹었더니 <laughs> 룰루가 발로 엄청 차.
아, 진짜?
어. 음식 들어가면 원래 그러거든. 아, 근데 지금 룰루 여가래.
맛있나 봐.
이 원래 이제 지금 주수야 80% 애들은 돌아서 이 머리가 여기 밑에 있고 이제 이렇게 출산 준비를 하는데 룰루는 지금
머리가 밑에 있어야 되는데? 어. 어.
숟가락으로 원래
이렇게 앉아 있어.
어떡해?
여기가 머리고 이렇게 엉덩이고 발이 여기 있어.
어. 어.
그래서
어떡해?
찔러주세요, 그거를.
여기를 이렇게 빵빵빵 차.
와인 이거 마셔볼까요?
근데 그럴 수도 있잖아. 돌다가 하필 오늘
응.
아니, 룰루를 향한 세레나데를 빨리 찍어줘, 나. 룰루야.
그거는 원작은 못 만들지.
너무 보고 싶어. 룰루도 이모 많이 보고 싶지?
빨리 나와. 나랑 같이 놀자. 근데 언니 자연분만에 대한 그 니즈가 있어?
원래 나는 무조건 선택제왕 하려고 했는데 회복이 늦다 그래가지고 나는 좀 회복을 빨리 하는 게 목표인데, 그리고 제왕절개하면
아.
마지막 할게요.
근육이 감각을 잃어서
또 있어?
4개 남은 것.
배에 힘이 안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복근 운동을 해도 복근이 잘 안
뭐 계란 다 한 거 아니지?
다 했어요.
생기는 몸이 될 수도 있대.
다행이다.
그 뼈가 더 벌어지지 않아? 그 일반으로 하는 것보다?
근데 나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골반이 벌어지는 건 어쨌든 만삭에는 다 벌어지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힘을 주거나 이런 거 할 때 좀 틀어지는 게 덜 하긴 하겠지.
아니래? 똑같대? 그래.
이번에는 파기름을 낸 계란 후라이.
노른자를 감싸게. 기름 꽉 튀어요.
실패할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실패할 것 같아.
튀겼어?
아,
<laughs> 계란 후라이 파티가 끝났고 그 다음 야식은
여기다 뭐 할 거야?
이따가 콘치즈에.
타코야키입니다. 근데
이타다키마스!
아, 그만 안 해도 돼.
타코가 없어요. <laughs>
오겐키 데스다. 일본어를 몰라.
캠핑 왔을 때는 저렇게
자리 선정을 잘해야 되죠.
문 쪽에 앉는 거 아니야.
문 쪽에 앉는 거 아님?
저거 다 같이.
그리고 저 아이스박스 옆에 앉는 거 아님?
아니에요, 많이 먹었어 아까.
오, 치즈 많이, 옥수수 많이,
콘치즈에도 넣어야 될 치.
맛있겠다. 냄새 장난 아니야, 지금.
토핑 많이 많이.
근데 이게 뭔데요?
먹고 싶어?
예, 토핑이 그러니까 뭔 토핑이에요?
몰라.
<laughs>
뭔지.
오늘은 공짜예요.
아, 이 오늘은 공짜인가요?
네.
아니면 신메뉴 그거 하시는 거예요?
네, 오늘은 제가 문어를 못 잡아가지고요.
안 가시면 어떡하려고 아주머니라 그래요.
진짜.
와, 그거 기사 났잖아 너.
벽을, 봤어? 타코야키 완성. 충일아, 너 팔자가 제일 좋다. 충일아, good morning. 샤워하러 왔습니다. <laughs> 오, 여기 샤워장도 되게 럭셔리해. <laughs>
돌돌돌이네.
그 수저통.
이거 말고 그 가게에서 갖고 온 칼 있는데.
오, 오, 오.
이
인스타 감성 칼.
칼 가져왔어.
원래 재료 써는 칼인데.
이게 뭐야?
아니, 이거 말고 나 되게 잘 들어.
저희는 늘 캠핑을 하고 이렇게 애견 동반 카페를 와요.
오, 자기야 이거 봐.
<laughs> 여기 실례가 안 된다 그래서 강아지가 잠깐 강철이가 충일이한테 미안해서 산책 갔는데 어?
이거 자기가 좋아하는 드론샷이다 이거.
충일이 똥 싸는 모습 포착. <laughs> 어? 약간 파파라치 컷. 의식했어!
잠깐만 줄게.
짜잔.
자연스럽게 불러줘.
자연스럽게. 정아.
<laughs> 셀카 찍는 방법이래.
다음에는 그 3월달이면 온수풀 개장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일단 반팔 반바지 다 챙겨오기로 했어.
자기랑 슬라이드 탄대.
일찍 갈 수 있으면은 금요일에 가면
8월에?
3월, 3월.
좋은데.
3월에?
어, 미온수풀.
3월에?
예.